아, 이게 닿는다. <laughs> 진짜 개길다. 이게 다요. 내가 볼 때 닥소 시리즈는 닥소 1, 2, 3 다 명작이 맞아요. 스콜라도 명작이야. 일로와. 어디를 막아, 씨. Good. 한방 컷 날 때 그 특유의 소리가 너무 좋다. 와, 진짜 소울 쭉쭉 벌려 진짜. 닥소 3랑은 차원이 달라. 내가 이렇게 행복했던 적이 있을까? <laughs> 얘 잡으면 얼마 주는지 보세요. 지금 펌핑을 한 상태거든요. 얼마 주는지 봐봐. 2,000원이야. 그렇게 센 애도 아닌데 잡몹 하나에 2,000원. 안돼! Hey, come. 어! 어! Good. Good. 어! 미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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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 아, 소름 들었다. 와, 진짜 소름 들었다. 마스터듀얼 얘기하니까 갑자기 또 마스터듀얼 뭐야. 근데 또 가만 보면 뭐야, 왜 죽었어? 어? 너 왜 죽었니? 자, 썩은 자 몇 초 컷? 몇 초 컷, 썩은 자. 데미지 센 거 봐. 아, 좀 맞았다 이건. 가운데로 와야 돼. 두 대 이상 때리지 맙시다. 오케이, 팔 뗐다. 팔 뗐다. 끝. <laughs> 썩은 자는 또 타격감이 있지. 그리고 바로 DLC 지역으로 넘어갑니다. 여기서는 반지 하나만 파밍할 거예요.